안녕하세요. 브릭퀘스트의 별담입니다. 이번에는 휴가 느낌이 물씬 풍기는 아담한 세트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바로 짠! 레고 시티 시리즈의 휴가용 캠핑밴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제대로 다녀본 지가 오래인데 그래서 다른 사람 접촉 없이 다닐 수 있는 캠핑밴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죠. 가격 대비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출시하자마자 구입을 해놨던 세트예요. 제품명 육공이팔삼으로 부품 수는 백구십 피스가 들어있고요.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 그리고 오 세부터 조립이 가능하다고 적혀 있어요. 자, 그럼 개봉도 빨리 해볼게요. 자, 패키지 두 개와 브릭이 따로 들어있고요. 작은 스티커 한 장과 조립 설명서도 하나 들어있어요. 자, 그럼 조립을 시작해볼게요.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짠! 완성을 했습니다. 정말 귀여운 가족 캠핑을 묘사한 세트예요. 미니피겨로는 엄마, 아빠, 그리고 작고 소중한 아기 미니피겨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엄마, 아빠 미니피겨는 전체적으로 캠핑에 맞게 정말 편안한 복장을 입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성인 미니피겨에 끼울 수 있는 아기띠가 들어있고요. 정말 너무나 작은 아기 미니피겨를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아빠 미니피겨의 아기띠를 채워봤어요. 또 작은 소품들이 여러 개 들어있는데요. 아기 젖병과 카메라, 캠핑용 스토브와 팬에 이렇게 계란 후라이도 올려져 있고요. 크로와상도 하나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캠핑밴은 심플한 하얀색 색상인데요. 밴의 옆부분은 이렇게 활짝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날씨가 좋은 날에는 이렇게 개방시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캠핑밴의 일 층에는 작은 부엌과 식탁 공간, 그리고 당연히 운전석이 있고요. 이 층 뚜껑을 이렇게 열면 누울 수 있는 작은 침대 공간도 있어요. 이만 구천구백 원의 저렴한 가격으로 맞이한 정말 귀여운 세트예요. 소품의 디테일과 귀여운 가족 미니피겨가 큰 몫을 했네요. 실제로 이런 캠핑밴이 있다면 어디든 훌훌 떠나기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